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계좌에 득이 되는 남자 칠득입니다. 우리의 클로봇 오늘 이렇게 이 퍼센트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클로봇은요 일전에도 그러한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전고점을 뚫고 난 뒤에 바로 갔습니까? 한번 쉬었다가 투두두 빵빵빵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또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쉬어갔다 투두두 빵빵빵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주들이요 오늘 한 차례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칠득이가 어제도 공부방에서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흐름이 지나가면요 안 맞던 미래섹터를 보셔야 된다. 매일 우주항공과 방산이 올랐지만 순간 원전과 로봇이 지금 흐름이 나와줬다 이러고, 이게 언제 말씀을 드렸냐? 어, 일월 십구일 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또 순간적으로 이 흐름이 바뀐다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은 바로 생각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우주항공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칠득이가 우주항공주가 음, 다음으로 로봇 다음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일월 십오일 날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상한가 터질 우주항공 탑쓰리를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좋아요 백십사 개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백 개 한번 만들면서 어, 구독도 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칠득이가 어떤 친구들을 얘기를 했냐면요. 첫 번째로는 인텔리안테크를 잡아드렸어요. 그러고 두 번째로 뭐예요? 에이피위성을 잡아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 세 번째로 컨택이라는 친구를 잡아드렸어요. 자, 이 친구들 흐름을 지금 볼까요? 어떻습니까? 음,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음, 다운스트림이라고 칠득이가 만들어 놓은 이 세 가지 인텔리안테크, 에이피위성, 컨택 전부 다 지금 어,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득이가 컨택 같은 경우도 당장 월요일날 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일월 십구일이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투두두 빵빵빵 하면서 지금 이십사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구간이었다라는 거죠. 자, 지금 클로봇도요 똑같죠? 잠깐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수급이 로봇에서 다시 우주항공으로 움직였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은 다음 타자 또 누구로 갈까요? 우리 이런 것들을 이 흐름을 잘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지점이 뭐가 된다? 우리에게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이게 바로 우리의 기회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지점을 놓친다라는 건 정말 바보나 하는 짓이라는 거야.
자, 앞으로는요, 이 삼 년 후에 칠득이가 요러한 뉴스기사 오늘로 또 가지고 왔었죠. 자, 앞으로 삼 년 후면요, 휴머노이드 로봇 투입이 가능한 곳은요, 테슬라와 현대차가 유일합니다. 그런데 그 현대차와 지금 뭐예요? 어, 에스아이 인증까지 받으면서 엄청나게 이 협력 관계를 돈독히 만들고 있는 클로봇은 지금 이러한 지점이 절대 단연코 비싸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다시 한번 뚜두두 빵빵빵 뚜두두 빵빵빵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지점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이 퍼센트 빠진 거, 이거 우리는요, 당장의 이 매수 타점으로서, 눌림목 타점으로서 잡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는 그러면은 이거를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야. 칠득이가 말씀드릴게요. 당장 내일부터 되면요, 또다시 양봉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음봉이 나와주면서 여기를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칠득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결과적으로는요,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아직 로봇 쪽에서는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 어, 이런 친구들은요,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알오에스 쪽에서는 특히 클로봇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유진 로봇도 칠득이가 언제부터 추천드렸어? 일월 십사일 날. 일월 십사일 날 급등이 딱 나와줄 수 있는 그 시점부터 추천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세요. 똑같이 일월 십사일 날 만 육천팔백 원에 땅땅 찍어드렸죠. 그러고 몇 프로 올랐어? 음, 십이, 백이십, 백십이 퍼센트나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폭등 지점이요, 다시 한번 클로봇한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공부방에서 이번에는 이 폭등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우주항공은 놓쳤습니다. 그런데 뭐야? 로봇 지금 다시 한번 이 맥점이 온 지점은요, 놓치지 말자라는 거예요. 칠득이가 공부방을 통해서 오늘 클로봇 매-, 눌림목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거는 한번 받아가 먹어보자고요. 칠득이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옆에 보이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요, 문자 오 번만 보내시면은, 어, 쉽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오시면 되고, 요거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칠득이가 요렇게 링크까지 남겨놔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일 초 만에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니까 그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야. 한 가지 유의할 점은요, 칠득이 절대 먼저 연락을 안 드리니까 어, 스스로 우물 파셔야 됩니다. 진짜. 어, 이거 먼저 연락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그래서 요런지 칠득이 안 합니다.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들어왔다가 뭐 편하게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진짜 이 클로봇의 급등 시간이 곧 머지 않았어요. 요러한 거 이번에도 놓치면은 어 지금 남들 다 먹어가는데 당신만 못 먹는 거야. 이거 너무 배 아프잖아. 어 우리도 이러한 급등 같이 한번 드셔보셔야 될 거 아니야. 지금요, 이러한 지점이 그래서 칠득이가 이 클로봇 완벽한 맥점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 눌림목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흘러가고 있죠? 지금 섹터 순환이 엄청나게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오늘만 해도 바로 우주항공이 갔고 어제만 해도 로봇이 엄청나게 올라가 줬어요. 그럼 다음에는 뭐 또 바이오가 엄청나게 올라와주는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산업은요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뭐 원전 같은 친구들도 같이 움직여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빠르게 움직여주는 산업군에서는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것들을 생각해야 되냐? 산업군이 빠르게 움직이는 만큼 여러 산업군에 걸쳐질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잘 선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클로봇이요, 지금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벌써 두 가지의 산업군에 걸쳐져 있어요. 우리 기존에는 이 로봇 크롬스밖에 어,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칠득이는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카멜레온에 대해서 잊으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카멜레온이 지금 엄청나게 강력하게 업그레이드를 해오고 있는, 데이터를 쌓고 있는 그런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앞으로 자율주행과 관련된 내용이 나와주면요, 다시 한번 클로봇 그 힘을 입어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만 해도요, 벌써 칠득이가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다시 한번 어, 지금 밑으로 빠지는 힘보다 위로 올리려고 하는 힘이 올리려고 하는 힘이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요, 로봇의 힘은 끈, 끊이질 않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예요? 자율주행까지도 이제 어, 현대차가 강하게 푸시하고 있는 두 가지가 바로 로봇과 자율주행입니다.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어, 우리의 클로봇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득이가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절대 어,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이미 한 차례 그 폭등을 해주셨어요. 이미 한 차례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지금 뭐예요? 이제 두 번째 차례가 왔죠. 자, 지금은요, 이 첫 번째 폭등 때는요, 어떻게 됐어요? 시간 조정을 가지면서 이 구간 안에서도요, 스멀스멀 올라가면서 되게 여러 가지 이 방법들을 사용을 했어요. 자, 이 기간 때만 보더라도요, 벌써 이렇게 피뢰침을 꽂으면서 마치 떨어질 것 같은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또 한번 내려가면서 그러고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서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기간을 길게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기간의 조정이 있는가 하면은 지금은 어떻게 됐죠? 음, 내려왔다가 어떻게 됐어? 한 차례 내려왔다가 정말 빠르게 어, 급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요, 이렇게 빠르게 올라왔을 때는요, 가격의 조정을 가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어, 변동성을 크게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면서 개미들을 털어내는 거야. 우리 여기서 한번 어, 경험을 했으니까 자, 여기서는 이번에 다른 경험을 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어, 시간 조정을 맞으면서 기다렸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지금 이 구간은요 너무나도 무서운 구간이에요. 왜냐, 나 여기서부터 기다렸는데 이제 이 지점에서도 어, 급락이 나와줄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줘. 그러면요 이 지점에 있는, 있으신 분들, 자, 칠득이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러한 구간들이요, 이렇게 윗꼬리 달린 부분들 보이십니까? 이러한 구간들이 뭐예요? 개미들이 폐사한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까지 지금 빠졌다가 다시 한번 말아 올렸죠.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너네들한테 기회를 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지점에서 털리면 된다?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진짜. 여기서 어, 정신 잃는 순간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는 거야. 자, 클로봇이 뭐라 그랬어요? 자율주행과 마찬가지로 로봇의 관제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어서 자율주행도 가고 로봇으로도 갈 만큼 지금 두 가지나 걸쳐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뭐 고영 같은 친구들도 보세요. 자, 이제는 투자가 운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와 이 맥락에 의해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이 어, 지금 당장 칠득이하고 같이 이 디에스 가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못 먹어도 고영 이러면서 칠득이가 오늘 또 고영 어, 추천드렸죠. 자, 고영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신고가 대세로 가는 길목에 있다 이러면서 고영 또 로봇으로 또 엮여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부터는 매수 추체가 어, 추천이 아니라 시사의 확장 단계로 이 보유자의 영역으로 집어들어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게 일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요 지금 몇 퍼센트 먹는 구간이었어요? 못해도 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구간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요. 이제는요 여러 산업군에 발을 걸치고 있는 친구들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영 같은 친구도 칠득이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반도체하고도 같이 갈 수 있죠. 그러면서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하고도 같이 갈 수 있어요. 그러고 마찬가지로 의료 로봇, 그러니까 우리 로봇 산업군하고도 엮여서 갈 수 있는 그런 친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도 뭐예요? 반도체와 로봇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갖고 있어요. 자, 다시 우리 클로봇으로 와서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클로봇이요. 어, 몇 가지죠? 두 가지죠. 고영도 몇 가지죠? 두 가지죠. 음. 산업군이 여러 가지가 얽혀서 설켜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렇게 지금 이렇게 클로봇도요 함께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자율주행과 어, 로봇 이 두 가지의 부분에 있기 때문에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당장 월요일날 사시라고 말씀드렸던 어, 우주항공 중에 이 컨택 같은 경우도요 지금 두 가지나 엮여서 같이 갈 수 있는 친구예요. 뭐예요? 방산. 그리고 또 뭐예요? 우주항공. 자, 왜 이 두 가지가 엮여서 갈 수 있냐? 컨택은요 인공위성 이 단말기를 자, 이렇게 국내 유일 민간 상용 지상국 운영사로서요, 스페이스 X 데이터 일부를 처리하는 고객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케이티하고 어, 연결이 되면서 국내 스타링크 서비스 확대 시 간접 수혜를 볼 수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주로 하는 일이 뭐냐면요, 백업, 그리고 특수지역, 마찬가지로 데이터 처리 보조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쟁 같은 게 나왔을 때 결국에는 컨택도 같이 어, 흐름을 함께 가져갈 수밖에 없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또 방산으로 엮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컨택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칠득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요, 여기서 순환매가 빠르게 돌기 때문에 어, 그 순환매가 빠르게 돈다라는 건 뭐예요? 여러 섹터에 걸쳐져 있는 친구들이 유리하게 어, 그 모든 섹터의 순환을 먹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클로봇이요, 지금 그러한 흐름에 또 놓여 있어요. 앞으로 또다시 음, 이러한 지점에서 눌림목으로서 우리 매수 타점으로 오늘 잡으면서 마찬가지로 두두두두 빵빵빵 두두두두 빵빵빵 기다리셔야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다가 개이득이라고 적어봅시다. 음. 칠득이 개이득. 칠득이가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칠득이가 어, 이, 일전에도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런 부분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일, 일절 부분 익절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나머지 반절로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요걸 지키지 않으신 분들이 결국에는 이 상승할 때 야, 칠득이 말이 틀렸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가 어떻게 됐어? 이 강한 긴 조정을 기다렸어. 그러면서 급등을 못 먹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다른 데들, 다른 종목들 빠르게 순환을 돌리면서 어, 수익 다 챙겨가고, 다 챙겨가고 있으실 때 이러한 지점에서 어떻게 됐어요? 혼자 열심히 쳐맞으면서 한 달을 기다렸다라는 거야. 자, 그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올랐습니다. 그러면요, 이 지점에서는 우리는 어, 매도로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뭐다? 오히려 매수로서 다시 한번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자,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떨어질까봐 벌벌 떨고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세력들한테는 행복의 순간입니다. 어, 다 잡아갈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또 당장 볼까요? 자, 외국인 들어왔죠. 기관 들어왔죠. 이게 십구 일 날입니다. 그리고 이십 일 날, 오늘 이십 일 날 당장 뭐가 들어오고 있어요? 프로그램 매수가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당장 이 장 마감하면요, 이 친구들 어, 크게 마이너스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 물량을 크게 내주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요, 이러한 지점 오늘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겠죠. 칠득이가 오늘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 털리지 마셔라. 무조건 잡아가셔라. 그리고 어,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로서 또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섹터의 산업군을 먹을 수 있는 친구들, 고영 같은 것도 오늘 칠득이가 어, 폭등 무료 추천주로다가 땅땅 찍어드렸어. 어, 앞으로도 폭등 또 나와줄 겁니다. 이런 것들 잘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칠득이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꼭 이런 것들 다 챙겨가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아시겠죠? 이해 다 되시죠? 음. 그런데 만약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지금 또 있다. 그러면은 칠득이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숫자 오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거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칠득이가 이렇게 영상 하단에다가 댓글에 어, 링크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일, 클릭만 하시면 일 초 만에 공부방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 지금 당장 먹을 수 있는 폭등 놓치지 말자고요. 어, 이것도 귀찮으시면은 그거 진짜 주식 접으셔야 돼. 별게 다 귀찮아. 음, 칠득이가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요 정도는 스스로 우물 파셔야 됩니다. 먼저 연락하는 거 자체가 불법이에요. 그래서 칠득이가 이런 괜한 헛짓거리를 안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오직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을 해왔는데도 구독자가 이만 구천사백 명이라는 거는 그만큼 뭐예요? 실력이 검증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칠득이가 엄한 거, 이상한 거 아무렇게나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슈퍼개미 한번 돼보자고요. 칠득이가 여러분 끌고 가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클로봇 핵심 열심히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맥점 완벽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영상은 뭐다? 인터넷 강사다. 음, 그리고 공부방은 뭐다? 교과서다. 자, 교과서 가지고 스스로 공부하시면서 인터넷 강의로 중요한 핵심 맥점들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공부방에서는 맥점 잡고 인강을 통해서 핵심 내용들 어, 알아가시면서 어, 자기의 실력을 두두두 빵빵빵 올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태까지 칠득이었고요. 정말 이 칠득이 이렇게 무료로 다 알려주는데 칠득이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칠득이 구독과 좋아요 먹고 사는 요정이란 말이야. 딴 거 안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칠득이 게이득 한 번씩 적어봅시다. 칠득이 게이득! 여태까지 칠득이었고요. 감사합니다.